기아 타이거즈의 핵심 타자인 나성범은 최근까지 극심한 부진의 늪에 빠지며 팬들과 팀 관계자들의 큰 걱정을 자아냈습니다. 그의 타격 부진은 팀 성적에도 큰 영향을 미쳤고 팬들은 나성범의 부활을 절실히 바라고 있었죠. 그런 가운데 이범호 감독은 독특한 충격요법을 통해 나성범에게 부담을 주는 듯하면서도 그를 믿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했는데요. 이 방법이 통할지 의문이 많았지만 결국 나성범은 이범호 감독의 믿음에 부응하며 완벽한 부활을 이뤄냈습니다. 특히 17일 LG 트윈스와의 경기에서 나성범은 자신의 능력을 폭발시키며 기아 타이거즈의 승리를 이끌었는데요. 이 경기로 인해 기아는 한국 시리즈 직행을 향한 중요한 발판을 마련했으며 나성범의 부활은 팀의 가을 야구 진출을 사실상 확정짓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했죠. 팬들은 이범호 감독의 충격요법이 대성공을 거뒀다며 열광하고 있으며 팀 내 분위기 역시 한층 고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와 관련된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핵심 타자 나성범이 오랜 부진을 떨치고 마침내 완벽한 부활을 알렸습니다. 그동안 이어져온 타격 부진으로 인해 나성범의 타격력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지만 이범호 감독의 독특한 충격요법이 기적을 만들어냈는데요. 기아 타이거즈는 17일 서울 잠실야구장에서 열린 LG 트윈스와의 경기에서 14대4의 대승을 거두며 가을야구 진출 확률을 100%로 끌어올렸죠. 부진의 그림자가 드리운 나성범은 그간 팀의 무거운 짐을 홀로 짊어지며 고군분투했지만 성적은 좀처럼 오르지 않았는데요. 그의 부진은 팀의 중심 타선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혔고 팬들은 큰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범호 감독은 나성범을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그는 나성범에게 네가 못 치면 진다는 다소 부담스러운 말을 던졌지만 이는 나성범에게 책임감을 심어주려는 의도였죠. 지난 16일 잠실 LG전에서 9회 초 역전 투런 홈런을 터뜨린 나성범은 이범호 감독과의 대화 내용 한 토막을 들려줬는데요. 나성범은 웃는 얼굴로 감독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신다. 너무 부담을 갖는 것 같다고. 그래서 표정부터 어둡다고 하시더라. 이상하게 스윙하고 삼진 먹고 그러다 보니까 감독님이 그런 모습을 보신 것 같다. 괜찮다고 하시면서 너가 못 치면 진다 그렇게 생각하고 편하게 치라고 하신다. 장난으로 하시는 말씀이긴 하지만 들으면 책임감이 생긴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감독님이 항상 믿고 내보내주시고 꾸준히 믿어주셔서 많이 보답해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한 것 같다. 오늘은 더 중요한 경기이지 않나. 그런 중요한 경기에서 믿음에 보답해드리는 것 같아서 기분 좋다고 덧붙였죠. 17일 경기를 앞두고 이범호 감독에게 이 농담 아닌 농담에 담긴 진심을 물었는데요. 이범호 감독은 이에 대해 어느 팀이나 똑같지 않나. 중심 타선이 못 치면 지는 거고 성범이한테 알아듣기 좋게 얘기했던 것 같다. 그게 내 마음이었다. 너랑 소크라테스가 못 치면 진다. 있는 그대로의 마음을 얘기했다. 못 치면 지는데 못 쳐서 지는 것은 상관없으니 걱정 말고 치라는 얘기였다고 설명했습니다. 나성범은 이범호 감독의 진심 어린 조언을 듣고 그 의미를 깨달았는데요. 감독의 말은 부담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그를 믿고 있다는 깊은 신뢰의 표현이었죠. 이범호 감독은 팀에 더 잘 치는 선수가 없으니 너에게 4번 타자를 맡겼다. 너와 소크라테스가 못 치면 지는 거다라며 중심 타선의 중요성을 강조했는데요. 이런 조언이 나성범에게 큰 책임감을 심어주었고 결국 그는 그 믿음에 부응하는 활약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17일 LG 트윈스와의 경기에서 나성범은 그야말로 대활약을 펼쳤는데요. 5번 타자로 출전한 그는 3타수 3안타 1홈런 1타점의 성적을 기록하며 팀 승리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죠. 특히 5회 초 동점 솔로 홈런은 경기의 흐름을 바꾼 중요한 한방이었는데요. 이날 홈런으로 나성범은 3경기 연속 홈런을 기록하며 부활의 신호탄을 확실히 쏘아 올렸습니다. 이후 나성범은 6회 초 1사 1루에서도 손주영의 5구째 134km 슬라이더를 밀어 좌중월 안타를 쳐냈는데요. 이로써 3안타 경기를 완성한 그는 상대 투수 정우영의 폭투로 득점에 성공한 뒤 타자 1순하며 다시 돌아온 타석에서 대타 박정우와 교체됐죠. 이범호 감독 역시 나성범의 활약에 큰 기쁨을 표했는데요. 경기 후 인터뷰에서 그는 나성범의 홈런이 팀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끈질긴 승부 끝에 타점을 올린 김선빈, 한준수의 달아나는 2타점 적시타에 김도영의 만루 홈런까지 모든 타자들이 좋은 활약을 펼쳤고 나성범이 그 중심에 있었다며 그의 활약을 치켜세웠습니다. 나성범은 3경기 연속 홈런과 3안타 경기로 팀 승리의 보탬이 돼 기쁘다. 상대 선발 투수 손주영의 공이 좋아 노림수를 가지고 타석에 임했던 것이 좋은 결과로 나타났다.
감독님의 믿음에 보답할 수 있어 기쁘다고 밝혔죠. 한편 최근 한국 무대에 입성해 이날 두 번째 등판을 가진 선발 투수 에릭 라우어는 108개의 공을 뿌리며 5이닝을 4피안타 4사사구 7탈3진 2실점으로 막아내며 KBO 리그 첫 승을 거두는 데 성공했는데요. 맹타로 라우어의 첫 승에 기여한 나성범은 라우어에게 첫 승을 선물해 줘 내가 더 기쁘다며 축하한다고 전하고 싶다고 진심을 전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의 나성범에 대한 믿음과 그의 충격요법이 대성공을 거두면서 팬들은 감독의 지도력에 찬사를 보내고 있는데요. 그동안 나성범의 부진으로 인해 팀 성적이 떨어졌을 때 이범호 감독은 결코 나성범을 배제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는 나성범에게 지속적으로 기회를 주며 그의 부활을 끈질기게 기다렸죠. 팬들은 이범호 감독의 인내와 신뢰가 결국 빛을 발했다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많은 팬들은 이범호 감독의 결단력과 신뢰가 나성범의 부활을 이끌어냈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이범호 감독의 지도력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기아 타이거즈가 가을 야구에서 큰 성과를 낼 것이라는 기대감 역시 커지고 있죠. 나성범의 부활과 함께 기아 타이거즈는 가을 야구 진출을 사실상 확정지었는데요. 17일 승리로 인해 기아는 2위 삼성 라이온즈와의 격차를 5.5경기 차로 벌리며 독주 체제를 굳혔습니다. 이제 기아 타이거즈의 목표는 한국 시리즈 직행과 통합 우승인데요. 팀 내 분위기는 현재 최고조에 이르렀으며 선수단 모두가 목표를 향해 한마음으로 달리고 있죠. 이범호 감독은 모든 선수들이 이번 시리즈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었기에 값진 승리를 얻을 수 있었다며 팀의 결속력을 강조했는데요. 기아 선수단은 남은 경기에서 최선을 다해 한국 시리즈 직행을 확정짓고 12번째 통합 우승을 달성하겠다는 굳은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나성범의 화려한 부활과 함께 기아 타이거즈가 2017년 이후 다시 한번 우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